안녕하십니까. 6월 1일 목요일 모닝브리핑 지금 출발합니다. 조금 전에 영상을 올렸습니다만 음성이 들어가 있지 않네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증시 결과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죠. 자, finviz.com 가보겠습니다. 자, 미국의 3대 지수, 3대 지수 소폭 좀 하락했죠. 하원에서 부채 한도 표결 앞두고 심리가 좀 주춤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 달려왔던 미국 증시 차익 매물이 이틀째 반도체주 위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지수가 0.63% 하락 마감했고요. S&P 500 지수가 0.61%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5.68% 하락했네요. 그리고 테슬라는 좀 올랐습니다. 휴렛 패커드 관련주 하락했고, 메가캡들 오늘 좀 쉬어가는 모습, 이 S&P 500 맵을 통해서 직접 확인할 수 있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약보합 마감했고, 메가캡에서는 이제 메타나 테슬라는 상승했습니다. 이 테슬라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중국 투어 중에서 기대감 이런 걸로 지금 이틀째 오르고 있고, 반면에 GM과 포드 약세를 보였네요. 자, 무엇보다도 지금 엔비디아 AI 최고 수혜주 엔비디아가 오늘 5.68%, AMD도 5% 하락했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틀째 하락, 4.87% 하락했고, 반도체 소부장주도 오늘 약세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도 그대로 좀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준비한 자료 보겠습니다. 쭉 좀 보시죠. 자, 오늘 이제 6월 달에 체크포인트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 오늘 이제 수출입 동향 발표하고요. 6월 5일 애플 개발자 회의, 여기서 이제 신제품 공개하느냐, 이 부분 확인하셔야 할 것 같고, 다음 주, 그러니까 6월 8일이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그 다음에 이제 6월 FOMC 회의 결과, 6월 15일 목요일 새벽에 파월의장 기자회견이 예정돼 있고, 이 우크라이나 재건회의는 지금 7월로 연기가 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지울게요. 명확한 일정이 나온 다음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이런 내용, 미국의 하원 부채 한도 표결 앞두고 좀 관망세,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이 졸트 보고서가 예상 외로 이제 급증하면서 연준이 금리를 추가적으로 좀 인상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우려감, 여기에다가 이제 어제 중국 제조업 PMI가 예상치를 좀 하회했다는 점, 이런 게 이제 발목을 좀 잡은 거죠. 특히 이제 국제 유가는 5월에만 11% 넘게 하락했는데, 지금 배럴당 67불 네, 배럴당 67.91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이유는 중국의 수요둔화 우려 때문에 최근 좀 하락하고 있고, 6월 4일경에 오페크 플러스 회의가 있는데 뭐 감산할지, 지난번에 이제 감산을 좀 했기 때문에 추가 감산은 좀 쉽지는 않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미국의 이제 한 투자 기관의 책임자인 로버트 쉔이라는 사람이 올해 주식시장의 랠리의 대부분은 이제 기술주에 의해 주도한 것이다. 맞죠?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강세장의 일반적인 역학은 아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뭐 포인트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제 촉발된 어떤 신냉전 시대, 그 신냉전, 네. 이 부분에서 특히 이제 이 신냉전이 이제 과거에 어떤 그런 것보다 이제 하이테크 주도하는 거죠. 하이테크. 그래서 이제 IRA랄지 뭐 CHIPS Act랄지 이 공급망 재편성, 미국 중심의 뭐 거기에 이제 2차 전지와 반도체, 특히 이제 AI 뭐 이런 게 이제 수혜주로 좀 부각되면서 주도를 좀 한 거다. 이렇게 좀 봐야겠죠. 자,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는 0.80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 두 번째 녹음하다 보니까, 이 내용보다는 좀 짧을 수 있어요. 네, 핵심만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니까요. 자, 원달러 환율은 NDF에서 1320원대로 하락했습니다. 잠깐 요건 좀 보고 넘어갈까요? 지금 보시는 건 이제 국제 유가 WTI죠. 자, 이틀 때 좀 크게 좀 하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NDF에서 1320원대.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도 최근 좀 오르고 있죠. 104.15까지 좀 오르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이제 나스닥 지수 한번 볼까요? 잠깐요. 최근 오른 거에 대한 이틀 정도 이렇게 뭐 쉬어가는 흐름, 뭐 양호하다 볼 수 있겠죠. 뭐 미국도 그럴 거 아닙니까? 이 차트만 두고 보자면 뭐 조정 나오면 좀 사야겠다, 뭐 이런 심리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네, S&P 500 지수도 이틀 조정받으면서 5일선까지 좀 쉬어가는 모습이죠.
자, 종목별로 좀 보게 되면 반도체 ETF도 2.57 하락했습니다. 자, 쭉 보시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컨퍼런스에서 분기 컨센서스를 인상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말하면서 4.87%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실적 발표 때, 뭐 이번에 이제 실적 발표 6월 말에 했는데 그 컨센을 지금 상회를 못하고 있다는 거죠. 반면에 이제 인텔은 지난번에 이제 실적 발표 때 다음 분기 매출 전망치를 115억 달러에서 125억 달러 얘기했는데, 이번에 7월에 발표할 분기 매출이 한 120억에서 125억 달러, 그러니까 이 상한선에 다를 것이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인텔은 이 뭐 분기 실적 괜찮게 나오겠네 하면서 이제 오늘 한 4% 넘게 오른 거죠. 특히 이제 AI 수요가 상당하다, 뭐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자, 기술주 조정받으니까 헬스케어하고 부동산, 유틸리티 뭐 이런 쪽 좀 올라섰습니다. 자, 외신기사, 미국 하원에서 이 법안이, 그러니까 부채한도 법안이 확실히 이제 통과될 걸로 확신하고 있다는 내용. 자, 인텔 주가 오른 이유, 매출 예상치 상회, 뭐 이 소식이죠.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AI 스토리 때문에 한 20% 이상 랠리를 좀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이 파이퍼 샌들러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쭉 좀 그런 얘기. 오늘 이제 반도체 어떤 조정의 어떤 빌미는 부채한도 표결 앞두고 우려감 뭐 이런 게 좀 등장하면서 혼조세 보인 거 아니냐. 뭐 그거보다도 뭐 차익 매물, 단기 급등했다는 차익 매물이 나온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자, 코스피 어제장, 어제 코스피는 조정받았죠. 음봉 났고 코스닥은 양봉 났습니다. 자, 얘기는 뭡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어제 좀 주춤했고 코스닥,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L&F 등은 올랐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코스피는 차익 매물 혼조세를 보이면서 특히 이제 IT와 반도체주가 약세를 보였죠. 그리고 이제 중국의 제조업 PMI도 예상치 하회하면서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좀 약세를 보였고요. 자, 2차전지 반도체나 IT의 상승에 어제 이제 좀 조정의 어떤 공백을 좀 메워주면서 LG에너지솔루션이랄지 3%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L&F 뭐 이런 종목군들 동반 상승했죠. 물론 코스닥은 헬스케어 관련주도 올랐습니다.
자, 수급 보자면 외국인들이 뭐 5월에만 4조 2천억 넘게 순매수를 했고, 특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등 IT, 반도체 중심으로 좀 순매수를 보였죠. 자, 코스닥도 이틀째 외국인과 기관 양매수 보였습니다. 네, 2차전지 관련주가 기관 외국인 양매수로 좀 보였었죠. 자, 시간의 단가 동향 보게 되면 코스닥은 뭐 개별주 중심입니다. 네, 이렇게 오른 종목군들 개별적으로 좀 종목 뉴스 좀 확인하시란 말씀 드리겠고요. 하락 종목도 또 어떤 게 좀 있는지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됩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상승 종목 보게 되면 뭐 거의 뭐 개별 종목이죠. 개별 종목. 지금 뭐 속보가 나오는데 북한의 김여정 정찰위성 머지않아 우주궤도 진입 뭐 이런 얘기 나오네요. 자, 부채한도 잠깐만요. 부채한도는 어떻게 보시고 있는가? 표결을 네. 지금 부채한도 합의안이 하원에서 통과될 것인가? 뭐 그 우려감 때문에 이제 미국 증시가 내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확실히 뭐 통과될 걸로 본다. 네, 그런 이제 미국 언론 조금 전에 살펴봤습니다. 어제 뭐 특징주는 이제 LG 에너지솔루션이 3% 올랐다는 얘기죠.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좀 주춤했고 조정받았고요. 네. 삼성전자, LG전자 뭐 52주 신고가 보인 후에 이제 좀 쉬어주는 흐름이고, 오늘 이제 미국 증시가 추가적으로 좀 쉬어졌기 때문에 오늘 이제 이들 종목, 오늘 이후에 이제 흐름은 좀 중요하다 판단이 됩니다. 엔씨소프트는 신작 혹평 52주 신저가를 기록을 했다는 소식. 그러니까 과연 이제 오늘장에서 뭐 또 투자 심리가 이렇게 된 거죠. 반도체 뭐 조정시 매수하겠다 이런 심리가 있는 거고, 2차전지 어제 올랐는데 계속 올라갈 것인가. 근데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결국 저는 이제 중장기적으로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신냉전 체제 하에 이 글로벌 공급망 재편성에서 가장 수혜 산업은 하이테크 OEM이죠. 하이테크 OEM. 그게 뭐 2차전지나 2차전지 value chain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반도체, 요 두 가지죠. 그러니까 2차전지가 4월장까지 좀 주도를 했고 5월 들어와서 이제 반도체가 좀 올라서 그러는데 그 저울질 하면서 움직일 것 같아요. 중장기적으로는. 주가가 이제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뭐 2차전지 같은 경우에도 아니 뭐 최근에 뭐 4월까지 이렇게 올랐으니까 이렇게 조정을 받는 거고요. 이 조정 거치면서 이제 가격 조정 보고 거치고 기간 조정 또 거치면서 2분기 실적이 뭐 눈높이가 낮아졌다. 그런 가운데 예상치를 상회한다 그러면 또 주가의 어떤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뭐 계속 글로벌 공급망 재편성이죠. 네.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거기서 이제 사실 뭐 우리나라 이 주식 경제, 주식 흐름을 보게 되면 뭐 2000년도 때는 중국 수혜주가 부각됐잖아요. 네. 뭐 기억나시겠습니까만은 차화신인가요? 차화정, 네, 차화정. 뭐 이런 거 기억나잖아요. 네. 차화정이 대표적으로 중국 수혜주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은 뭡니까? 신냉전 시대에 접어들면서 미국 중심의 글로벌 재편성의 수혜 산업이 뭔가? 이 뭐 배터리, 그 다음에 반도체. 배터리는 IRA, CRMA, 유럽식 인플레이션 감축법, 그다음에 반도체 지원법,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그런 흐름 봐야겠죠. 어제 외국인 기관 순매수 종목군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그다음에 뭐 포스코 퓨처엠 등, 뭐 삼성 SDI, 그러니까 반도체 2차전지가 좀 많이 포함되어 있죠. IT랑. 기관은 LG에너지솔루션, 네, LG전자, LG화학, LG 관련주, LG그룹주가 이 글로벌 하이테크 OEM에 최적화된 그룹이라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은 어제 에코프로비엠 L&F 뭐 뜻 여기에다가 뭐 그러니까 외국인과 기관 2차전지 관련주 순매수했죠. 그리고 이제 외국인은 여기에 몇 종목 그 반도체나 뭐 기타 다른 종목 좀 포함되어 있고, 코스닥 기관은 알테오젠 알지 헬스케어 쪽 좀 포함이 좀 되어 있죠. 자, 6월 이벤트 많습니다. 특히 이제 6월 세계 개발자, 애플 세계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MR 헤드셋 공개하냐 마냐, 그 다음에 AI 산업, 그 다음에 로봇 산업, 뭐 이런 추이 보시고, 오늘 5월 수출입 동향 꼭 좀 체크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신규 종목 상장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밤에 ISM 제조업 지수도 꼼꼼히 살펴달라. 네, 이 말씀 드리면서 오늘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저는 유안타증권 골드센터 강남점의 이강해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